정진우 팀장입니다. 스포티지와 양대 산맥인 투싼 즉시 출고 차량 지금 바로 견적 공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차량입니다. 투싼 일 점 육 가솔린 차량이고요. 멀티미디어 내비 투, 인테리어 디자인 투 옵션 들어가고요. 옵션 포함 차량가입니다. 이천구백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오 년 계약에 일 년에 이만 킬로, 초기 비용 아무것도 안 내네요. 어, 부가세 포함해서 월 불입 금액은 오십만 사천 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똑같은데 보증금 삼십 퍼센트 팔백칠십삼만 원 들어가는 거고요. 월 불입 금액은 부가세 포함 사십육만 삼천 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납금, 렌트료를 미리 내는 거죠. 오백팔십만 원 정도 냈을 때 월 불입 금액은 삼십구만 이천 원 정도 됩니다. 매달 세금 계산서는 사십팔만 구천 원 정도가 끊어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 차량 들어가겠습니다. 이번 준비 차량은 투싼 하이브리드입니다. 요즘에는 하이브리드가 정말 대세인 것 같습니다. 전기차는 아직 조금 오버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배터리 문제라던가 나중에 그 차량 잔가가 어떻게 될지를 좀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이브리드가 많이 대세고, 과거에는 좀 많이 배터리가 불안정했는데 요새는 배터리 문제가 너무도 완화가 되고 실 오너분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는 어, 영상들이 많다 보니까 하이브리드를 많이 보고 계십니다. 일단 오 년 계약에 일 년에 이만 킬로, 그리고 월 납부 금액은 초기 비용 아무것도 안 냈을 때 오십육만 사천 원 정도 되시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보증금 천백만 원 내셨을 때 앞과 동일한 조건입니다. 네, 오십일만 삼천팔백십 원 정도 되십니다. 뭐 한 오만 원 정도 아껴지는 거네요. 천백만 원 내고 오만 원 정도 월 불입금액 아끼시다가 천백만 원 다 나중에 찾아가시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납금 조건. 예, 렌트료를 미리 내놓는 거죠. 칠백삼십만 원 정도 내시고요. 조건은 앞의 내용과 동일합니다. 아, 앞의 내용과 동일하고요. 어, 월 불입 금액은 사십이만 사천 원 정도가 통장에서 인출이 되지만, 어, 세금 계산서는 오십사만 육천 원 정도 끊어지는 겁니다. 우리 자영업자님들, 법인 대표님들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이겠죠? 비용 처리가 중요하니까요.
네, 이번이 두 번째 준비한 차량이었고요. 다음 차량은요, 마지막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. 투싼 일 점 육 가솔린 차량이고요. 요거는 인스퍼레이션 사륜 구동 차량, 차량입니다. 차량가는 삼천사백십사만 원이고요. 추가 옵션은 들어가지 않지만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완벽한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 년 계약에 이 년 약정거리에 초기 비용 아무것도 내는 거 없으시고요. 월 불입 금액은 오십육만 사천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준비 견적은요, 앞과 동일한데 보증금 삼십 퍼센트 천만 원 정도 내시네요. 월 불입 금액은 사십팔만 이천 원 정도 예상되십니다. 와우, 나중에 천만 원 다 돌려받으시고 월 불입 금액을 어, 이만큼이나 아낄 수가 있다? 아, 너무 괜찮은데요. 추가로 문의 있으신 것들은 저희 W랜트리스로 문의 주시고요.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차량들은 즉시 출고 차량 중에 가장 저렴한 걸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뭐 일 년씩 대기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. 네, 추가로 문의 있으시면 저희 쪽 W랜트리스 고정 댓글 혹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Got a fine little body and her mind's kinda naughty. They say that once you taste it, you cannot replace.